음,
오, 석양이 진다. 여기 석양이 지는 맵이야.
음.
이 차이눈. 나도 석양 보러 갈래. 같이 가자.
나 저 위에 있는 건물로 가는 건데.
아, 그래? 어디 근데 여기 건물 생겼다. 이걸 건물 없었는데. 아, 빨리 뛰어봐.
엥.
빨리, 빨리, 빨리.
7초 남았는데?
아, 빨리, 빨리. 더 빨리 뛰어.
아래.
존나 빨리 뛰는 거야. 뛰어.
응, 끝났어.
아, 안 돼. 야, 여기 못 가는데, 여기로?
어?
여기를 애초에 못 가는데? 야, 뭐냐, 렉 하나도 없어졌어.
비행기. 그래?
렉이 없어.
난 갑자기 비행기에서 불렀구나, 이제.
어.
어디가?
기다려봐. 저, 빨리, 오.
내려야 될 것 같아.
여기 가자.
고고고고고고고고고.
하나, 둘, 셋. 파랑색으로 멀다?
멀어?
어, 멀어.
알았어. 멀다 캐놓고 니 또 바로 밑에라 카기만 해봐라, 씨.
아, 존나 멀어, 이번엔.
아, 그래? 알았어.
좀 한 절반은 가야 돼. 이제 절반 왔어.
슈. 얼마나 먹은 거야? 이제 슬슬 낮춰야 되지 않을까?
지금,
슈.
지금 우리가 내려가는 이 파란 집, 이 근처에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더 빨리 도착하니까 그냥 내려가면 될 거.
아, 뭐야, 뭐야. 어, 맞네. 뒤에 두 명이 있네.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선회 안 하나?
방향 튼다.
야, 이 새끼들 선회 안 하네?
아, 방향 틀어?
저 새끼들 선회 안 해. 야, 맞짱 까야 돼, 이거.
나 어디야?
집 하나 잡고 맞짱 까자.
뭐야, 나 어디로 달려? <laughs>
아, 미친 새끼야. 이거 얘 새끼, 미친. 펀치가 미친. 속도 봐. 펀치 미친 속도가.
과감하게 버린다.
야, 지금 이 새끼 내 앞에 있어. 이 새끼 빨리 와봐. 아, 이 미친.
아니, 야, 그 니 앞에 있는데 의아라고. 나 지금 못 살려줘, 그거를.
내 바로 앞에 있으니까 네가 와서 주먹질로 때리면 되지.
내 너무 멀다. <laughs>
아니, 내가 말했던 집에 내렸어, 안 내렸어?
딱 내리고 나서 달렸는데 그 방향이 아니더라.
아니, 아.
아, 이게 팩트임.
아니, 오른쪽 아래 맵을 봐.
맵 봤지, 나는. 그래서 정확히 떨어졌다.
아, 맵을 봤는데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거기 와갖고 <laughs> 나랑 같이 오면 되잖아.
<laughs> 떨어졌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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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친, 내가 싸우자 했잖아. 야, 싸우자 했어, 안 했어?
내가 뛰는 방향 반대로 뛰었을 뿐이라고.
아니, 내가 싸우자 했어, 안 했어? 아니, 맵을 보라고!
<laughs> 개꿀.
아, 아, 존나 빡친다, 진짜.
히오스는 캐리가 되죠? 이건 안 된다고? <laughs> 뭐야, 왜 이거부터 줘? 뭐야, 나 총 줄 건데?
다음 판에, 다음 판에 내 첫 희생자는 너다, 씨발년아.
나 니랑 안 다녀야지.
아, 뭐!
우리 구마가 빡쳤어요.
보기 싫어서.
나 뭐 샷건밖에 없냐?
엄마.
배낭이 없네.
엄마가 킨 불 보기 싫다고.
와, 인성 봐.
껌이나 먹어.
와, 인성 봐.
껌이나 먹어. 라이터가 어딨어, 내가.
우와.
내 손에서 불이 막 나오는 줄 알아?
너 담배 피잖아.
담배 안 펴.
<laughs>
뭔 소리해, 니는 또.
이거 못하는 차인가?
어? 껌이나 먹어.
배낭 없나요?
아,
예. 야, 뭔 놈의 집에 배낭이 없냐?
안 나올 수도 있지.
이거라도 입어야겠다. 춥다, 요즘. 야, 이거 따뜻해.
쓰레기통 어디 갔어?
버렸어.
아이, 그냥 컵 먹고 나서 컵까지 같이 버려.
신발도 신어야지. <laughs> 빈티지를 추구하다가 헬멧을 버릴 뻔했어. 아니, 샹, 뭔 배낭이 있어야 뭘 집어가든지 말든지 하는데 배낭이 없어요.
죽으시면 됩니다.
배낭이다. 심지어 레벨 2다. 예. 배낭 생겼고.
아니, 아까 그 미친놈이 렉 걸려갖고 렉 있어. 아까 그 미친놈이. 주먹을 무슨 땅, 땅, 땅이 아니라 그냥 따닥 하고 따닥 때리더라. 미친놈이.
제트 피스톨? <laughs>
아니, 미친놈이 뒤를 박히는 게 따닥따닥 들어가는데 어떻게 이기냐고, 내가.
일단 난 안전하게 집 3개를 파밍 중이다. 게이드. <laughs> 여기도 배낭 레벨 2가 있네.
정말 죽이고 싶.
아, 뭔나 근데 샷건밖에 없어.
권총 들어. 권총에 레드 사이트 붙일 수 있대, 이제.
아, 그래?
음.
빨리 말해주지. 근데 권총 총알 있냐, 나? 총알 없어.
그 아래 있잖아, 45. 4, 0.45 있잖아.
어?
그거 아니면 저 옆, 왜 아까 그 부엌 쪽에 바로 주우면 안 떠, 원래.
아까 이거에 총알 안 뜨던데? 아, 그래?
바로 주웠을 때는 안 떠. 어. 그러니까 그 총마다 총알 뭔지 외워놓든가 해야지.
권총에 8배율 껴놓을까?
8배 못 껴. 좀, 내 돈밖에 안 껴져.
까비. 까비. 탄띠.
뭐 거기 먹을 거 없어.
어, 총알 하나 있다.
그거, 니 총알 아니야?
뭐, 내 표시 있던데?
니 무슨 총, 어디, 무슨 권총인데?
아, 샷건이야, 이거.
아, 너 우지 있어? 너 우지 있어?
샷건이라니까?
근데 아까 방금 너 뭐 먹었어?
옆에 총알 다른 거던데?
9mm 먹은 거 아니었어, 방금?
옆에 총알 다른 거더라.
나한테 9mm로 보였어.
아, 9mm도 하나 있었고, 옆에 다른 것도 하나 있었다. 어? 게이득. 야, 이거 운전석으로 어떻게 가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1.
컨트롤 1.
컨트롤, 어, 그걸로 자리 바꾸는 거야.
오케이. 일단 맵을 보자. 맵을 보고, 일단 탭을 찍고, 한 요쯤 찍어놓고, 글로 달리자.
어디?
오,
아, 니 탭 찍은 거 안 보인다?
어? 나는 석양을 향해. <laughs> 그리고 샹 문제 난 총이 이거랑 권총밖에 없다고.
그래도 돼.
아니, 하지만 나한테 갓프라이팬이 있어. 아, 어, 으악. 우! 저거 안 털렸나?
유튜브나 봐야겠다.
엥. <laughs> 오, 아슬아슬하게 세이프. <laughs>
미친.
올. <laughs> 누가 안 쏘겠지? 지나갑니다. 됐다. 저쪽 집으로 가보자. 샷건을 들었으면 싸워야지. 응, 달렸어. 그냥 차 타고 쭉 달릴까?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누가 총을 쏴?
뭐 쏜다. 나한테 쏜다. 너 좀 죽어라.
어,
나도 게임 좀 하게.
지나갈게요. 부릉부릉. 기름 빠질 때까지 달려야지. 아, 샹, 근데 저 자기장 언제 오냐? 빨리 다음 이동하고 싶어.
왜 여기서 매드맥스 찍고 계세요?
매드맥스가 뭐예요?
그럼 분노의 질주.
아, 분노의 질주야? 저 안 봤어요, 영화.
음. 나도 안 봤어, 걱정 마. 근데 매드맥스를 모른다고?
음.
신기한 놈일세. 아, 나 참고로 시프트 누르면 가속할 수 있어, 더.
아니야, 가속은 나쁜 거야.
야, 저기 사람, 저 앞에 사람 있잖아, 씨발. 저 차버려, 저 사람, 차로 쳐, 어. 그거 쳐, 그거 쳐. 한 놈 쳤어, 한 놈 더, 한 놈 더. 유턴해, 유턴, 한 놈 더.
어디 있냐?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Yes!
예, 사망. 도망, 한 놈 더 있냐? 한 놈 더 있었냐?
2 kill, 2 kill, 2 kill 떴어, 2 kill 떴어.
야야야. 내려서 저 옆에 있는 오토바이 줍자. 이 차 너무 쓰레기 됐어, 이제.
아, 근데 나 이 차 너무 정이 깊은데.
안 돼, 안 돼. 이 차 너무, 이제 이 차 장례식 치러줘야 돼.
근데 오토바이 어딨냐? <laughs> 아, 얘들 누워있는 거?
애들 시체, 애들 시체. 애들 시체도 보고, 이참에 애들 시체에 있는 보급템도 한번 보고, 한 번씩 보고, 어.
아, 근데 아파. Yes, 구급상자. <laughs>
그렇지. 아니, 구급상자 먹든 거 말든 거 니 알았으니까.
오, M16. 아, 이건 아니야.
자동차로 쳤어, 사람 둘. 잘했지.
M16 이거 5, 5.
엄마가,
야, 얘 뭐야? M16 총알이 뭐야?
그거 5mm, M16 5mm, 5.56mm.
없는데?
없어? 그럼 걔 총 만들고 다니는 갑네.
얘 M16 왜 들고 다닌 거야? 이 빙신 이 새끼. 얘는 왜 박스가 없냐?
걔 말고 그, 옆으로 돌아봐. 그, 초원 쪽에 한 놈 더 있잖아.
어?
아예 그쪽 말고, 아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야, 거기 있잖아, 거기!
왼쪽? 아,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네?
그거, 어. 네가 죽인 시체, 네가 죽인 시체의 위치를 보자, 좀.
의료용 키트. 4배율 scope.
이거 뭐야! 내 책상에다 뭘 흘려놓은 거야. 왜 촌농을 흘리고 있어?
AKM 있네. AKM 써야지. 7.62mm. 아, 잠깐만!
야, 너.
난 건 아는데, 난 건 아는데, 난 건 아는데. 달려라!
그거, 아, 야, 니 불 붙었어.
가! 야, 불 붙었다!
니 불 붙였다고. 어, 불 붙였다고.
불 붙었다! 달려! 어디야?
그 집이었어. 왼쪽 집, 왼쪽 집, 왼쪽 집.
왼쪽 집이었다고?
어, 집에서 쐈었어. 그쪽에서 쐈었어.
나 이거 아직 배율도 안 꼈는데? 빨리 배율 껴, 배율 껴.
별 껴, 지금. 빨리 별 껴.
4배율 껴, 4배율 껴, 빨리. 4배율 껴, 4배율 껴. 없는데?
아까 거기 쐈어, 니. 근데 니한테.
없는데? 아닌 것 같은데? 소리는 저쪽인데?
니 오른쪽에서 오토바이 오는데?
야, 뭐야, 뭐야, 뭐야.
그래, 집에서 쏘는 거 맞다니까, 너?
어, 맞네? 저 2층, 2층. 저 빨간색 집 2층.
응, 그냥. <laughs> 나 너한테, 나 니 화면인데 니 화면에서 2배율로 안 보여. 4배율로 안 보여.
아, 지랄. 얼굴 좀만 내밀어봐. 난 지금 겁나 사뭇 진지한 상황이거든?
난 팝콘이나 뜯어야겠다. 일단 킬로 조선법이 은근히 잘 먹겠다는 게 참 신기해.
<laughs> 난 지금 2kill 했어. 만족이야. <laughs>
그니까. 신기한데? 어떻게 그걸로 두 명을 땄지? 난 그거에 설마 치일 거라고 생각도 못 했는데.
나도 칠 줄은 몰랐어.
참고로 이거 움직이면서 쏘면 0점 흔들려서 안 맞는다? 정조준 해도 그러더라. 가만히 서갖고 쏘는 게 낫대.
쟤 아마 저 앞에, 아니, 저 앞에 있는 다른 놈이랑 싸우는 것 같아.
나를 쏘는 건가?
그냥,
아, 내 붕붕카. 그러니까 일단 나 회복 좀 하고 있어야겠다, 생각해보니까.
너 그냥, 너 그냥 도망가도 별로 상관없겠다.
아,
그냥 키트 빨아, 그럼.
구구상자 빨 건데. 뭐야, 날 쏘는데?
너한테 쏘는데, 총? 어, 너 쏘는데, 이제?
날 쏘는데? 날 쏘는데?
어, 후라이팬, 후라이팬!
프라이팬!
갈라이펜이 한번 막아줬어.
빨리 구급상자 빨아.
갈라이펜이 한번 막아줬어.
<laughs> 구급상자 빨아, 빨리.
미친. 갈라이펜 보소.
<laughs> 오케이, 회복했고, 이제 에너지 드링크 하나 빨아.
그래, 존나 튀든지 저 새끼 잡든지 둘 중에 하나에.
그리고 재장전을 해. 그리고 이제 앉아. 그리고 8배율을 끼고.
Q, Q.
자, 생각해보니까 이거 총알이 없구나. 총은 집었는데. <laughs> 야, 총은 집었는데 총알이 없어.
그 총알을 안 갖고 온 거 아니야?
너무 급해가지고 지금. 레드 소사이트. <laughs> 안 보여.
레도스 달려있는 신기하다. 너한테 쏘는 거 맞는데, 이거. 어디 쏘는 거야?
빼꼼?
총구 화염이 안 보이는데, 난?
잠만, 잠만. 일단은 거리 확인하고. 일로 가야 돼?
응? 응.
일로 가야 되네?
네가 지금 보고 있는 집 방향으로 달려야 돼. 안 그래도.
아니, 얘 이 집 2층에 있거든? 2층 있는데, 안 나와, 얘가.
근데 안 나오잖아.
아, 샷건 들었으면 내 그냥 막 달려가는데. 이럴 때는 엎드려.
또 후라이팬 맞고 뒤진다, 이제.
아, 후라이팬 맞고 죽은 애가?
아이, 후라이팬 했다. 총 이제 니한테 쏜다, 이제.
근데 쏠 땐 저기 한 군데밖에 없는데. 밖에 안 나오지 않는 이상. 아, 근데 저 오토바이 타고 싶어.
너 근데 1분 있다가, 너 달려야 돼, 1분 있다가.
아니야,
그건 알아도.
남자라면 돌아가야 돼. 와, 저 멀리 자기장이 보인다.
어디?
번쩍번쩍거려. 왼쪽에.
아, 그러네.
난가, 난가, 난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른쪽 언덕에서야. 니한테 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언덕에서 날 쏘는 건가?
그냥, 아니, 아니야, 아니야.
서로 싸우는 건가? 나 아니겠지?
그런 거 같아.
나 아니라고 해줘.
언덕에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서로 싸운다, 서로 싸운다. 싸워라, 싸워라, 더 싸워라. 나 좀 지나가자. 저 뭐 2층에서 정면 보고 쏘고 있어.
미친놈처럼 존나 지렁이세요?
<laughs> 아쉽네.
이제 슬슬 가야 할 때가 될 거야.
여기서 보이긴 보여, 근데. 살짝씩.
어디? 어, 저기 간다, 저기 간다. 저기 오른쪽으로, 오른쪽 외부로 나갔잖아, 지금. 오토바이, 지금 오토바이 타러 가는 거 아니야?
몰라, 나 지금 한 명 두 대 맞췄는데?
저 오토바이 타러 나갔잖아. 아, 진짜? 한 놈, 아, 그럼 한 놈은 저쪽 앞으로 쭉 달리는데, 지금?
어. 한 놈 없는데? 오토바이 쪽에 없어.
아니, 오토바이 해가지고 언덕 뒤쪽으로 넘어갔어. 지금 저기 저 나무에 있네.
어?
저 나무에 있잖아. 거기 앞에 쭉 나무. 위에 쭉 나무.
어, 맞네. 한 명 있네.
너 시야, 어.
기절.
죽여버려, 그냥.
킬.
나이스.
날 쏘는 건가?
아니야, 지들끼리 싸우네, 지들끼리 싸우네.
아, 근데 집안에 있는 애도 내가 한 두 대 맞췄는데.
집안에 아직도 있나?
야, 근데 나 살려줘.
왜?
여기 레드 존인데. <laughs>
아, red zone 상관없어. 니 지금 어차피 자기장 와서 달려야 돼.
아, 일단 달릴까?
야, 달려야 돼. 너 이제 달려야 돼. 진짜 달려야 돼. 너 줌 땡기고 못 달려.
야, 줌 풀어.
그냥 빨리 줌.
풀어. 달려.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이쪽 아니야?
어, 그쪽이야.
이쪽이야?
그 오른쪽 맵 아래에 하얀색 점선으로 이어진 거 보이지?
어어.
그거, 그쪽, 그 방향으로 쭉 달려야 돼. 점선. 그게 제일 빠른 방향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총 넣고. 포화 속으로. <laughs> 아, 이쪽 아닌데? 이쪽 있네. 아, 근데 나 절로 가기 오씨!
아, 니 그냥 그대로, 그대로 달려, 그대로 달려. 어, 그대로 달려. 시간 있어, 시간 있어. 그대로 달려도 돼.
근데 왠지 저 집 나 불안한데. <laughs> 어, 살았다. <laughs> 누가 추락으로 인해 기절했대.
저거, 폭발 맞고, 차 타다 폭발 맞으면 저러겠다.
아, 진짜?
어, 나 저렇게 뒤진 적 많아.
아, 생각해. 이 집도 안전하지 않구나, 지금 보니까. 달려야 되네.
더 달려야 돼. 우리 집 털렸어. 이제 하얀 점선 따라서 쭉 가.
어, 나 지금 3킬 했어. <laughs>
잘했어.
오, 야, 여기 해변가다.
그리고 석양이.
해변가다.
너 더 들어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앞으로 쭉쭉쭉쭉쭉쭉쭉.
아, 달려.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달려. 내가 더 빠르다.
응, 됐다.
빨랐다. 아, 뭐야, 나 저기 나무 사이에 숨을라 했는데.
야, 너 존나 달려야 돼. 너 존나 달려야 된다고.
어딘데?
맵 한번 열어봐.
퍽. <laughs> 기다려봐.
존나 달려야 돼, 이거.
한번 찍고 가자.
아니면, 그 뭐지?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저거 절벽에 안 겹치네.
아, 근데 나 지금 총알이 없는데?
절벽에 겹치면 그냥 절벽 쪽 들어가라고 할래 했더만.
야, 지금 총 하나는 총알이 없고 하나는 49발이야.
바닷가 들어가서 절벽 쪽
권총은 30발이야.
49발로. 49발로 44명만 잡으면 돼.
아, 지랄.
다섯 발만 안 맞추면 된다고.
아, 9mm 총알 있어, 씨.
어? 권총도 있잖아.
어, 근데 권총 표시 안 뜨던데?
권총 점사오지, 지금.
응?
점사오 쓰지 있어요, 지금 총알.
나?
어. 탄창이 7발이야, 15발이야.
어어어어어어. 일곱 발? 일곱 발, 일곱 발. 점 사오네.
어.
점 사오 적혀 있더라. 아, 경찰 조끼 레벨 2. 아, 저 집 누구 있는데 분명히. 있겠지? 하지만 남자라면 달려야지. 간다! 남자의 싸움 파트 2!
그리고 샷건 맞고, 그리고 샷건 맞고 벌집 피자가 되게 되는데.
아... 아니야, 그래, 나 3kill 해서 만족해.
너 이 집 뒤지려면 빨리 뒤지고 나와야 돼. 30초 남겼을 때 무조건 나가야 돼, 너.
근데 죽을 것도 없어요. <laughs>
아니, 그니까, 이쪽 집들 다 뒤질 거면 빨리, 최대한 빨리 뒤지고 와야 돼. 30초쯤 남았을 땐 달려야 될 거야.
털린 건가? 왜 아무것도 없지?
털렸다, 털렸네. 털렸네, 털렸대, 털렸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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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렸네.
털렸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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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렸네.
달려, 달려, 그냥.
저 앞문 열린 걸 이제 봤어.
쭉 가자, 나가. 응, 내가 하자.
달려라.
별로 안 달려도 되겠다, 근데.
아, 맞네. 저 앞이네.
그러네. 나 생각보다 거리가 짧았네.
그는 오늘도 달린다. 석양을 향해. <laughs>
마치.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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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왜 그게 나와? <laughs>
<laughs> 아니, 내 배그 영상은 다 달리는 거라고. <laughs>
걱정 마. 원래 이게 달리는 게임이야.
달리다 게임 끝난다고.
이봉주 시뮬레이션이라고.
이곳은 조금 위험하지만 일단 빨리 들렀다 가야지.
그 안에 벌집 피자 만들래.
씨, 쫄아가지고, 씨. 아니, <laughs> 9mm밖에 없어.
그 안에 벌집 피자 만드는 애 있으면 존나 재밌었을 텐데. 아깝다.
다음은 저 집이다. 프라이팬 들고 갈까?
<laughs> 프라이팬을 왜?
후려치는 거지, 그럼.
차라리 총을 드세요, 총을.
뚝배기를. 아, 알았어. 후라이팬 헤드샷 때문에 더 세지 않을까?
글쎄?
<laughs>
네가 그 전에 샷건 맞고 눕지만 않으면 정말 다행일 것 같긴 한데.
뭐야, 어디서 총소리 들렸는데? 아닌가?
아니야.
야, 드럼통에 경찰조끼 있어.
내가 웃는 소리일 거야.
경찰이 거기다 벗어놓고 갔나 보지.
아늑해.
또 나랑 똑같은 짓 하려 하시네.
아늑해. <laughs> 여기나.
그리고 내가 어떻게 죽었는지 알고 계실 텐데.
몰라, 기억 안 나는데? 왜 죽었지, 니가?
나 이러고 있다가 양쪽에 적군 있어가지고 어디로도 달릴 수 없는 상태가 되어서
그건 니가, 그니까 내가 말했다, 이거 고래싸움에 구마 등 터졌다고.
결국 죽었지. 결국엔 내가 죽었지. 그리고 이 조그만 집의 이름은 해우소라고 한단다.
이거 차에 이제 밀린다며.
벙커가 아니야. 어?
차에 이제 밀린다며.
아, 이거 차에 밀린다고? 진짜? 아, 이거 부서져 이제?
몰라, 몰라, 뭐 패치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해우소?
아닌가?
그러니까 부술 수 있는 집이 생겼다고는 들었는데 나도. 근데 그게 해우소였어?
아, 오두막? 오두막이라 했나? 부술 수 있는 오두막이 생겼다 카던데?
몰라. 몰라. 부술 수 있는 오두막 집이 생겼다고는 하긴 하더라.
아, 근데 왜 이렇게 뭐냐? <laughs>
이제 그럼 월샷도 가능한 건가? 그 집이면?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지. 달린다.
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일단은 저쪽에,
니 정말 너 지금 반대쪽으로 달리고 있는 건 알고 있지?
저쪽에 있는 작은 해머?
아니야, 안 돼. 너 지금 가야 돼. 너 지금 당장 가야 돼.
씨,
그 가다가 집 하나 있을 거야. 어, 거기 집 하나 있을 거야. 그 집 하나 들렸다가.
형무소인지 뭔지 거기 한번 들렀다 갈라 했는데.
형무소?
무슨 무소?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가 뭐야? <laughs> 처음 들어본 단어야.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저건 거 알겠는데 해우소란 단어를 아예 처음 들어봤어 내가.
해우소가 군대 용어 같은 걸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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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뭐지, 뭐 들은 것 같은데 내가.
내가 내가 휴지 뽑는 소리야.
내 말소리 들었구나.
내가 휴지 뽑는 소리야. 왜 그래?
아이씨.
내 휴지도 못 뽑냐? 너무하네, 진짜 이제.
아이, 그래 놀랐잖아 진짜.
사람의 자유를 너무 억압한다.
어, 퀵드로우.
아야, 거기 진통제 있다, 진통제. 어.
아, 진통제도 있다. 게이드. 퀵드로우가 하나 더 있네. 어, 둘 다 깰 수 있네. 둘 다 깨야지.
둘 다 AR이잖아. 총소리 들렸어.
AR이 뭐예요?
방금은 진짜 총소리야.
아, 맞아, 맞아. 나 들었어, 이거는. 일단 섬광 주워. 권총 총알.
연막탄이 제일 좋다. 참고로.
대용량. 퀵드로님이 있고. 아, 근데 난 그것보다 총알? <laughs> 권총만, 씨, 88, 98.
권총맨.
권총 들고 다닐까?
맥크리 하세요. 아, 맥크리라 하기엔 자동권총이라 안 되겠네.
일단 산을 타자.
일반 권총 쓰는, 피스톨 쓰는 개쩌는 애가 누가 있지?
피스톨 쓰는 개쩌는애? 몰라.
메르시.
웨슬리.
아, 웨슬리나.
<laughs> 제너럴 웨슬리.
웨슬리는, 웨슬리 지금 진짜 퇴물됐잖아.
아니야, 선수들 써, 웨슬리.
아니, 선수들 누가 써요?
우리만 무시하, 아, 문성진 써요.
어?
대회에서 나오는데 웨슬리 잘 나와, 웨슬리.
웨슬리가 잘 나온다고?
어, 자주 나와. 진짜 진지하게.
존나 의문인데.
님 액터 안 보시죠?
당연히 안 보죠.
액터 봐요. 이번 주말에 돼요.
액토 볼 시간이 없어요.
어?
야, 잠깐, 너 근처에 자꾸 총알 꽂히는 소리 들리거든, 나?
아, 근데 내 근처에 총알 박히는 게 안 보여.
근데-
<laughs>
그러니까 박히는 소리가 들려. 근데 모르겠다. 이거 내가 제대로 들은 건지 안 들은 건지 모르겠어.
야, 혹시 부서진다는 게 이거야? 이지?
아니다, 아니다. 저쪽 멀리서 총 쏘고 있다, 그냥. 지들끼리 싸우고 있네. 오른쪽 멀리서 총 쏘나 쏘고 있네.
그러니까 어디가 안전하지? 여긴가? 아, 요쯤 되면 안전하다. 아씨, 겨우 뛰어왔는데 또 뛰어가야 되나?
야, 너 19명 남았어.
오케이, 이득. <laughs> 나 8배율 어쨌니? 아, 8배율 여기 끼고 있구나.
이제 4배율 껴, 그냥.
아, 진짜? 4배율 낄까?
4배율 있으면 4배율 껴. 왜냐면 8배율 지금 이제 근거리 교전이 많을 거라. 괜히 가까이 있는 놈, 아니, 멀리 있는 놈 봐봤자 의미 없어. 그래, 지금 네가 보고 있는 언덕 있지. 그 언덕에서 싸우는 것 같아.
총알은 없지만 <laughs> 시야 확보를 위해. <laughs> 야, 근데 어느새 18명 남았다.
아, 나도 저 자리에 같이 있었어야 했는데.
아휴, 구리구만.
씨발. 네가 날 안 도와줘서.
난 이미 거기서 멀리 떨어졌다고. <laughs> 착지가.
그 새끼가 나 계속 쳐다보고 있었다고. 알아?
밑에서 아예?
그 새끼가 나 쓰러뜨려 놓고, 에, 니 동료 없지? 에이, 찐따 새끼 하면서 쳐다보고 있었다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 눈엔 아무것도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여기 정글 아니야.
알았어.
한 가지 팁 주자면, 저 자기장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래.
아, 그래?
그래야지 옆쪽에서 니를 쏘는 애가 많이 없다 하더라고. 나도 이건 까명이 그랬어.
누가 그려? 알았어. 어, 저기 사람 있어. 저 사람 머리야, 나무야?
나무 아니야? 아, 나 지금 나 니 배율로 안 보여서 내가 뭐라 얘기해 줄 수가 없어.
아니, 방금 저 나무로 사람이 갔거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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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니 쏜다. 존나 멀리서 쏘는데? 아니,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아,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어, 아닌데? 아니, 이쪽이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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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거기야, 거기, 거기. 어, 그렇게야. 그 앞쪽, 아, 아니라고?
아닌데? <laughs> 이쪽 맞는데?
이쪽이라. 이쪽에 소리가 어떻게 안 들려, 그러면?
아, 잠깐만, 저기 있는데, 아!
아니, 아, 부스스구나. 아.
야, 10등 했어, 그래도.
부스스가 기본적으로 소음기가 달려 있어가지고 소리가 안 들려, 원래 발포 멀리 있으면.
아니, 내 딱 글로 봤을 때 사람이 한 명 있었거든?
저 씹새끼 저.
근데 날 안 보고 있는 거야. 누구지? 하고 있는데 옆에 맞고 죽었어.
어.